본 내용은 여러 소재를 가져와 뼈대를 구성하고 이야기를 창작해 만든 괴담입니다. 각색의 목적이 아닌 무단으로 도용하는 것은 금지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동굴소오리 창작괴담 주제 행운의 편지. 누군가 꼭 이 글을 읽어줬으면 좋겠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이 글을 듣고 읽게 된 사람들에게 한마디만 먼저 하고 시작할게. 이 글을 끝까지 읽지 마세요 라고 시작하던 편지. 다들 이 장난을 기억하려나? 미신과도 같은 괴담이었던 장난. 팔, 구십 년대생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주변 사람들에게 편지를 전하지 않을 경우 저주를 받는다는 행운의 편지를 말이야. 어른들을 제외하고 아이들은 행운의 편지 때문에 많은 불안과 두려움을 받았고 장난이라는 것과 미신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어딘가 모를 찝찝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행운의 편지를 적어 여러 사람들에게 돌리곤 했었지. 행운의 편지의 기원은 정확한 건 아니지만 인터넷에 적혀있는 내용을 가져와 보자면,
이 편지는 영국에서 최초로 시작되어 일 년에 한 바퀴를 돌면서 받는 사람에게 행운을 주었고, 지금은 당신에게로 옮겨진 이 편지는 사 일 안에 당신 곁을 떠나야 합니다. 이 편지를 포함해서 총 일곱 통의 편지를 행운이 필요한 사람에게 보내주셔야 합니다. 복사를 해도 좋습니다. 혹 미신이라 하실지 모르지만 사실입니다.
원래 편지의 기원은 사실 아무것도 아닌 거였지만 많은 사람들을 통해 변질되고 말았지. 지금의 마지막 내용은
다른 사람에게 보내지 않을 경우 부모님이 죽거나 너가 죽을 것이다.
어른이 된 지금 이런 장난은 한낱 추억에 불과해졌지만 이런 장난이 나에게 현실로 다가왔다면 너희들은 믿을 수 있겠어? 당신은 지금부터 이 글을 주변 사람들에게 보내지 않는다면 며칠 뒤에 죽을 것입니다. 처음 인터넷에서 이 행운의 편지의 내용을 읽었을 때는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 행운의 편지 다른 버전? 같은 느낌이 있어서 더 웃었었지. 지금 내 나이에 이런 걸 보았으니 얼마나 웃기겠어. 그렇지 않아? 요즘에도 이런 장난을 치는구나 생각하면서 아직도 이런 게 통할까 싶어 궁금했던 난 인터넷에 블로그들을 돌아다니면서 찾아봤지만 무섭다기보단 웃긴 글들이 대부분이었어. 간만에 아침에 출근하면서 어제 봤던 블로그의 글이 떠올라 한번 피식하고는 난 이내 회사에 도착해서 업무를 시작했지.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은 퇴근이 많이 늦어지는 날이었고 예상치 못한 난관에 진작 끝났어야 할 업무는 계속 연장돼서 머리가 아파올 정도로 일이 많아졌어. 잠깐 쉬어갈 겸 스트레스나 풀 겸 해서 인터넷을 둘러보다가 어제 봤던 행운의 편지가 생각나서 괴담 블로그 몇 개를 둘러보기 시작했어. 그러다 좀 오래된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괴담 사이트에서 이상한 글을 하나 보게 되었지. 그 글의 제목은 이 글을 끝까지 읽지 마세요 였어. 글을 올려놓고 끝까지 읽지 말라니 무슨 말인가 싶어 내용을 읽어 내려갔지. 무슨 행운의 편지의 또 다른 무서운 버전인가 싶었거든. 내용은 제법 그럴듯했고 글의 내용은 이랬어.
이 글을 본 당신은 이미 늦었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단 두 가지뿐입니다. 첫 번째, 이 페이지를 당장 닫고 컴퓨터를 포맷한 뒤에 두 번 다시는 생각하지 말 것. 두 번째, 글을 끝까지 읽은 뒤 책임을 다하고 대가를 치르는 것.
수많은 괴담 이야기들 중 하나라고 생각했던 나는 대수롭지 않게 끝까지 읽어 내려갔어.
두 번째를 선택하셨으니 지금부터 계약을 시작합니다. 계약은 네가 글을 읽어 내려갈 때 이미 성사되었고 지금부터 나는 존재한다. 너와의 계약을 통해 너는 나를 되살려냈고 지금 이 순간부터 네 뒤에 있다.
나는 야근을 하던 중이었기 때문에 회사에는 나밖에 없는데 지금 내가 글을 읽고 있는 순간에 내 뒤에 있다니 솔직히 조금 쫄긴 했어. 그리고 뒤를 천천히 천천히 뒤를 쳐다봤어. 당연히 아무것도 없었지. 다시 글을 읽어보니 경고의 글이 있었어.
여기까지 읽은 당신을 위해 경고한다. 지금부터 모든 글을 읽어 내려가야만 살 수 있다.
이 글을 마지막으로 이상한 특수문자가 나왔고 뭔가 이상해진 나는 스크롤을 막 내리기 시작했고 한참을 내려도 이상한 특수문자 같은 글들로 가득 채워져 있었어. 이게 뭐야? 나는 이해가 되지 않아 어이없다는 생각으로 끝까지 내리지 않고 인터넷 창을 다 꺼버렸어. 그런 어린 아이의 장난 같은 글을 읽고 잠깐이나마 쫄았다는 게 은근히 자존심이 상해서 혼자 멋쩍게 웃으며 얼른 일이나 끝내고 집에 가자라는 생각에 하고 있던 업무를 마저 끝낸 뒤에 컴퓨터의 모든 창을 끄고 나는 퇴근을 했어. 집에 오자마자 밀려오는 피곤함에 씻지도 않고 바로 핸드폰을 던지고 침대에 누웠어. 그리고 얼마 안 돼서 잠에 들었어. 깊은 잠에 빠졌지. 새벽 세 시 십삼 분.
거실에서 무언가 툭 하고 떨어지는 소리. 집에 길고양이라도 들어왔나 싶어서 불을 켜고 나가봤지만 아무것도 없었어. 식탁 위에 올려두었던 작은 액자가 바닥에 떨어져 깨져 있었는데 이해가 가질 않았어. 나는 혼자 살고 그 액자는 절대 떨어질 수 없는 거였거든. 이상하긴 했지만 이내 나는 떨어진 유리 조각과 액자를 정리하고 난 뒤 흘린 땀을 씻기 위해 화장실에 들어가 세수를 하고 거울을 보는 순간 소름이 돋았어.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웃고 있었어. 분명 나는 웃고 있지 않은데 말이야. 이후에 나는 거울을 볼 때마다 소름이 돋고 공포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어. 나를 비추는 거울이나 유리 같은 곳에 서면 거울 속에 나는 매번 똑같은 얼굴을 하고 쳐다보는데 분명 얼굴은 똑같은데 내 표정과는 달랐고 그 표정은 마치 이젠 내가 너야 라는 느낌을 받았어. 그 뒤로 점점 내 일상은 무너지기 시작했어. 회사에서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고 거울을 지나칠 때마다 공포를 느끼기 시작해 최대한 쳐다보지 않으려 노력했어. 그 사건이 있고 나서 사흘이 지난 그날 밤에 한밤중이었던 그 시간에 갑자기 핸드폰에서 알람이 울렸어. 나는 알람을 설정한 적이 없어. 두려움에 확인해본 핸드폰 화면에는 낯선 메시지가 한 통 와 있었어.
이제 곧 너야.
이게 무슨 말일까 고민하던 중에 메시지가 한 통 더 왔어.
마지막 기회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지금까지 네가 겪었던 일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순간 나는 머리를 한 대 맞은 것처럼 멍해졌어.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 때 지금 겪는 일이 아무것도 아닐 거라는 말. 그 말이 나에게 너무 크게 느껴졌고 두려웠어. 그리고 깨달았지. 내가 봤던 그 블로그의 글, 인터넷에서 아무 생각 없이 스크롤을 내려가며 읽었던 저주의 편지. 그게 문제였다는 걸 깨달았어. 그제서야 나는 진지하게 그 블로그의 글이 문제였다는 걸 깨닫고 찾아보기 시작했어. 이 글이 언제부터 적혀있던 걸까? 또 나 말고도 여러 사람이 보았을 텐데 나처럼 모든 사람이 이상한 일을 겪고 있는 걸까? 그리고 만약 그렇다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된 걸까?
해결한 걸까? 아니면 지금 내가 겪는 모든 상황들이 그저 우연이었던 걸까? 나는 모든 걸 찾아봐야 했어. 이상하게도 내가 회사에서 들어갔던 그 사이트는 더 이상 찾을 수 없었어. 이미 사이트는 존재하지 않았고 비슷한 주제로 검색해서 나와 같은 경험을 한 사람이 있는지부터 찾아봤어. 거의 대부분 관련이 없는 글들만 보이던 중에 어떤 댓글에 나와 같은 일을 겪는 사람의 글을 봤고 그 사람은 다크웹을 언급했어. 나는 바로 다크웹에 접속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다크웹이라는 곳에 들어가 그곳의 포럼과 괴담에 관련된 커뮤니티를 찾았지. 그 문장의 존재를 언급한 사람들이 있는 걸 확인하고는 나는 관련된 글들을 마구 찾아대기 시작했어. 알아보면서 나랑 비슷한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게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됐고 그 사람들 중에 상황이 속 시원하게 해결됐다는 말을 하는 사람은 없었어. 대부분은 글을 급하게 쓰다가 중단된 흔적이 있거나 작성자가 탈퇴하거나 또는 실종되어 온라인상에서는 더 이상 찾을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린 경우가 많았어. 그렇게 미친 듯이 둘러보다가 들어가게 된 그 사이트. 한참을 노력한 끝에 들어간 사이트는 내가 처음 회사에서 들어갔었던 사이트였어. 드디어 내가 들어갔던 곳을 찾은 나는 내가 봤던 글부터 찾아 들어갔어. 그때 내가 읽었었던 글은 그대로 올라와 있었고 심지어 한 문장이 더 추가되어 있었어.
이 글을 끝까지 읽지 마시오. 이 글을 끝까지 읽는다면 결국 너는 너를 잃게 될 것이다.
추가된 이 문장을 읽을 때 내 겪었던 일이 떠올라 두려워졌어. 나를 잃게 된다는 말이 뭔가 와닿았거든. 나는 마우스의 스크롤을 한 번 더 내려 댓글부터 확인했어. 댓글에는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사람이 있었어. 단 한 명이었지만. 그 사람이 남겨놓은 글에는 이 저주에서 살아남는 방법이 적혀 있었어. 바로 또 다른 사람이 이 글을 읽게 만드는 것. 이어서 본인이 써놓은 이 댓글을 읽고 있는 너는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인 것 같다며 적혀 있었고 나는 급하게 다음 글을 찾아 읽어 내려갔어.
사람 하나 살린다 생각하고 적는 거고 너에게 기회를 주는 거야. 한치의 의심도 하지 말고 내 말대로 누구한테든 이 글을 전해서 읽게 해. 아니면 이제는 정말 곧 네 차례가 될 테니까.
이 댓글을 읽자마자 뭔가 내 주변에 인기척이 느껴지고 더 이상 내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 나는 시간이 없음을 본능적으로 직감했고 의심할 시간도 없이 나는 인터넷으로 돌아와 바로 글을 적기 시작했다.
나는 정말 진심으로 죽고 싶지 않았다. 이 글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서 내가 저주에서 벗어나는 게 양심의 가책을 느낄 수 있는 일이었지만 그 또한 지금은 신경 쓸 부분이 아니었고 난 바로 키보드에 손가락을 가져다 댔다. 이 글을 쓰고 있는 저는 그저 평범한 회사를 다니고 있는 서준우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하나의 흥미로운 괴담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저 웃고 넘어갔던 그날 이후 저희 집에 있는 모든 거울은 저를 비추고 있고 그 모습은 제 모습이 맞지만 거울 속에 저는 제가 아닌 상태입니다. 저는 그 글을 읽고 난 이후로 집에서 한 번도 웃은 적이 없지만 거울 속에 저는 웃으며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부터는 웃고 있는 거울 속에 제 얼굴은 점점 무표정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느껴져요. 웃음을 다 잃고 완전히 무표정으로 변해버린다면 저는 무슨 일이든 생겨 죽어버릴 것이라는 걸, 살아있을 수 있는 시간을 알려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거울 속에 나를 닮은 저 존재가 웃음이 멈추는 순간 저는 죽게 될 겁니다. 제가 적고 있는 이 글을 이미 읽어버리셨다면 미리 사과드립니다. 당신도 지금 계약이 맺어진 상황일 겁니다. 이 글은 단순한 괴담이 아닌 실제로 일어나는 현실입니다. 누군지도 모르는 당신이 이 글을 읽는 순간 당신은 저를 살려주신 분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 글을 인터넷에 올립니다. 부디 당신에게도 행운을 빕니다. 부디 단편의 글을 읽는 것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읽기를 바라며 이 글을 마칩니다. 나는 그렇게 글을 모두 작성한 뒤에 게시글을 올리는 버튼을 눌렀고 떨리는 마음으로 오 분마다 조회수가 올라가는지 체크했다. 근데 문득 무언가가 떠오르며 마음이 점점 편해지기 시작했다. 기대되는 마음으로 자리에서 일어나 화장실 문을 열고 거울 속에 나를 쳐다봤고 거울 속에는 그저 평소의 모습의 내가 비춰지고 있을 뿐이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당신에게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혹시 거울 속의 당신의 모습이 웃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너도 읽었지?